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임시 스튜디오에서 자막 없이 속보성 뉴스를 라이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반가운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뉴질랜드 오늘 신규 감염자가 18명으로 나타났습니다. 매우 희망적인 가운데 지금까지 이 감염자는 모두 1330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뉴질랜드 오늘 신규 감염자가 18명입니다. 또 어제 70대 남성과 80대 남성이 숨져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숨진 사람은 뉴질랜드에서 지금까지 4명입니다. 14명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고 그중 1명은 중태입니다. 5명은 중환자실에서 치료 중이고 회복된 사람은 471명입니다. 미국의 CNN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는 뉴질랜드의 록다운 비법을 한번 배우고 싶다는 그런 부러운 눈으로 뉴질랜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에서 오늘 새로 감염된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가 18명, 드디어 20명 이하로 내려갔습니다. 더 늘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간추린 세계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는 중환자실에서 나와서 일반 병실로 옮겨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씩 걷기도 하는 등 건강 상태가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존 홉킨스 대학 자료에 따르면 전 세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150만 명을 넘어섰고 사망자는 10만 명을 넘어섰다는 소식입니다. 미국의 실업자 수가 660만 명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뉴욕 주지사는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는 지난번 9.11 사태와 마찬가지로 사악한 존재에 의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가난을 퇴치하기 위한 세계적인 기구 옥스팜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전 세계 5억 명이 가난으로 고통을 겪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 5억 명이 가난을 겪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스페인 정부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최악의 사태를 지나왔다고 발표하고 이번 주부터는 록다운을 다소 완화해서 일반 시민들은 업무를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오늘은 스페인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가 510명으로 최근 3주 만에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체코와 오스트리아 그리고 덴마크, 노르웨이 등 일부 유럽 국가들은 조심스럽게 록다운 조치를 완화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아일랜드와 이탈리아는 오는 5월 초까지로 록다운 기간을 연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늘 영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 917명입니다. 전체 사망자는 9,875명이 됐습니다. 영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는 지금까지 9,875명입니다. 엘리자베스 영국 여왕은 부활절 메시지를 발표하고 코로나는 우리를 이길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해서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프랑스와 이탈리아는 사망자 수는 늘어나고 있지만 중환자, 입원자 수는 줄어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유엔 노동기구는 세계적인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올 2분기 동안에는 1억 9,500만 명의 풀타임 직원이 일자리를 잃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엔 노동기구의 예측은 지난 3월 19일의 예측을 7.8배나 크게 웃도는 것입니다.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각국의 록다운으로 전 세계 근로자의 81%에 해당하는 27억 명 가까이가 영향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호텔과 음식업계, 제조업과 소매업이 가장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된 우한 시민들이 다시 외출을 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먼저 외출하고자 하는 사람은 건강상의 문제가 없어야 한다는 것과 위치 추적이 가능한 앱을 스마트폰에 의무적으로 다운받아야 한다는 등 두 가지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우한 시민은 1,100만 명입니다만은 과연 몇 명이 이러한 조건을 충족시킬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제신다 아던 총리는 지금 상황에서는 록다운 기간을 연장할 것인가 축소할 것인가를 말하기가 어렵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좀 더 감염 추이를 지켜보겠다는 뜻입니다. 오클랜드 상공회의소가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현재 상황에서는 이미 전체 비즈니스의 3분의 1이 살아남을 수 없다는 의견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는 4월 15일에 2학기가 시작됩니다마는 뉴질랜드 전국의 학교에서 가정학습을 하도록 교육부가 도와주겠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크리스 힙킨스 교육부 장관은 이러한 계획은 락다운 기간이 4주라는 전제하에 세워진 것이지만 각 학교는 락다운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는 시나리오를 가지고 준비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 교육부가 최근 실시한 설문조사를 보면 전체 학교의 절반 정도가 인터넷을 통한 교육이 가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재미있는 조사 결과가 하나 있습니다. 뉴질랜드인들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정책에 대해서 다른 나라에 비해 정부를 훨씬 더 많이 신뢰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여론조사 기관인 콜마 브룬튼이 뉴질랜드인 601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응답자의 88%가 정부의 코로나 바이러스 정책을 믿는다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이보다 약간 낮은 83%의 시민들은 정부의 정책이 성공적이라고 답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지난 3월 초에 실시한 59%에 비해서 정부를 신뢰하는 사람이 크게 늘어난 것입니다. 또 다른 나라 국민의 정부 신뢰도에 비해서도 크게 높은 편입니다. 미국과 세계보건기구의 사이가 상당히 악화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기자회견을 통해서 미국 정부가 지난 1월 중국으로부터 입국하는 외국인에 대해서 입국 규제 조치를 실시한 데 대해서 세계보건기구는 감염 확대를 방지하는 데 효과적이지 않다는 반응을 내놓았다고 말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미국의 조치에 대해서 경제적, 사회적 영향도 크다고 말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표시해왔습니다. 이는 중국의 입장을 더 많이 대변하고 있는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세계보건기구가 자신의 판단을 비판했지만은 이는 틀린 것이었다고 말하고 세계보건기구는 언제나 잘못된 말을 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미국은 2017년의 경우 세계보건기구의 연간 예산의 4분의 1에 해당하는 5억 달러를 부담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이 돈을 이제 줄이겠다는 그런 뜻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시드니 대학은 올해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유학생 수가 17%나 줄어들어서 온라인 교육 비용이 추가돼 4억 7천만 달러의 손실이 예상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드니 대학의 마이클 스펜스 총장은 지난 3월 31일에 실시한 센서스 조사 결과 학비 문제로 인해서 등록을 하지 않은 많은 학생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시드니 대학이 올해 계획한 학생보다 9.9%가 적은 것으로 호주 국내 학생은 4.8%, 외국 유학생의 경우는 16.8%가 줄어들어서 학교 재정에 커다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연간 6,500만 명을 수용하는 인기 있는 국제공항이 메인 터미널을 폐쇄하게 됐다는 소식입니다. 싱가포르는 내년 말까지 여행자가 평소처럼 회복되지 않을 것으로 보고 공항 중앙터미널을 18개월간 폐쇄하기로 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국제공항 중 하나인 장기 창기공항은 오는 5월 1일부터 내년 말까지 2번 터미널을 폐쇄하고 대신 운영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나머지 3개의 터미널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창기 국제공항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번지면서 입국자 수가 90%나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 미디어에 따르면 중국의 농업농촌부는 사육해서 식용으로 가능한 동물 리스트를 발표했습니다. 이 리스트에 있는 동물들은 야생종일 경우에는 먹을 수 없도록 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크게 번지자 바이러스를 매개로 한 야생동물을 먹는 나쁜 습관을 근절하기 위해서 이러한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중국 농업농촌부는 식용 외에 가죽이나 털을 사용하는 문제도 함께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리스트를 보면 돼지, 소, 닭, 낙타, 토끼 외에 거위와 칠면조도 먹을 수 있는 동물로 리스트에 포함시켰습니다. 또 몇 종류의 사슴과 알파카, 꿩도 먹을 수 있는 동물에 포함시켰지만 개는 이번 리스트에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개를 앞으로 먹지 말라는 뜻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코로나 바이러스 대책을 말하는 자리에서 타이완으로부터 의료 종사자용 마스크 200만 장을 기증받았다고 트위터에서 밝혔습니다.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어려운 시기에 진정한 친구는 함께한다고 말하고 타이완은 진정한 친구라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한편 중국에 대해서는 폭스뉴스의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바이러스 대책으로 협력하는 데는 중국 측의 성실성과 투명성이 필요하다고 말해서 정확한 정보를 세계에 제공하도록 다시 한번 촉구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가 연내 퇴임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일본계인 해리스 대사는 트럼프 정권이 요구하는 주한미군의 경비 분담 문제가 한국 여론의 반발을 사고 있는 한편 자신을 일본 통치 시대 조선 조선 총독을 연상케 한다는 등 계속 논란에 휘말려 왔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해리스 대사는 개인적인 자리에서 오는 11월 미국의 대통령 선거 이후에는 대사직을 계속할 뜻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밝혔다고 합니다. 한 관계자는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된다고 하더라도 11월에 사임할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무엇보다 여러 나라에서 감염자 수가 줄어들고 있고 특히 뉴질랜드는 새로운 감염자가 20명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지고 정상적인 일상 업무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희 Happy World TV의 뉴스 프로그램은 유튜브 Happy World TV, 유튜브 Happy World TV나 페이스북 Korea New Zealand Cultural Association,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새로 오픈한 웹사이트 ktn24.com, ktn24.com을 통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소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소식을 이 웹사이트에 업데이트 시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